안녕하세요. 도치 라이프의 도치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에 있는 화약 캠핑장에 왔습니다. 체크인부터 하고 잠시 후에 화약 캠핑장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가평 화약 캠핑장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그 입구로 들어오시면 우측에 실 사이트 존이 있고요. 나머지 사이트 존은 좌측에 있습니다. 관리사무소도 좌측에 있고요. 이쪽이 C 사이트 가는 길인데요. C 사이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C 사이트 입구 쪽에서 내려오면은 제일 첫 번째 맞이하는 사이트가 C 1번 사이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지역이 다 C 1번 사이트고요. 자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차에 지금 가려 있는데요. 거기가 C 2번 사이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구역이 C2번 사이트고요 어, 지금은 저 텐트가 제 건데, 저게 지금 사이트 중앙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트 크기 굉장히 커요. 그리고 C2번 사이트 옆으로는 이렇게 수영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장 옆으로 C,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런식으로 되어있는데 한번 지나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사이트와 사이트 경계는 줄로 되어있는데 아마 너무 밝아서 카메라에 줄이 안보일수도 있습니다 사이트 크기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줄뿐만이 아니라 사이트 경계에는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은 나무와 나무 사이가 한 개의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C4번이고요. 지금 보시는 곳이 C5번입니다. 그리고 이곳이 C6번. 그리고 C7번. 그리고 저쪽에 정자가 있는데, 정자 바로 옆이 C8번입니다. 그리고 정자 뒤쪽으로 보이는 장소가 C10번입니다. C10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그리고 이곳에 정자가 있고, 텐트가 하나 쳐져 있네요. 지금 정자에 텐트 쳐져 있는 걸 보고 계신데, 다른 정자에도 보면은 같은 텐트들이 쳐져 있거든요. 아마 텐트까지 임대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C사이트의 전경입니다. 그리고 P2번 사이트 옆으로, 그러니까 수영장 앞이죠. 거기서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이 C사이트 앞에 있는 계곡입니다. 이쪽 입구에서 들어오면은 지금 보이는 것이 편의시설동이고요. 그러면은 남자 화장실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고 계신 곳이 남자 화장실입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화장실 건너편에 샤워실이 있습니다. 사과실 주모도 좀큰 편이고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요 관리동 사무실에 올라가면 옆에 매점이 있고요. 관리사무소하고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점 옆으로 이렇게 개수대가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있죠. 그리고 개수대 옆으로는 여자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사이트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보이는 것이 A사이트 지역인데 A사이트 위에서부터 한번 보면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시는 구역이 B9번 구역입니다. 사이트 굉장히 넓죠? B사이트 스펙상으로는 7m 곱하기 10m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지금 보고 계시는 구역이 B8번 사이트입니다. B8번 사이트 차를 뒤쪽에다가 대시면 좀 넓게 좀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B9번에서 볼수 있는 경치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8번에서는 이런 계곡 경치도 볼수 있습니다. B8번의 경우 지금 텐트 쳐져 있는 걸 보시면 어느 정도 크기인지 좀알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은 A5번 사이트입니다. 방갈로존인데요. 들어가서 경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사이트의 경우 모두 방갈로 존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텐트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가격은 좀 비싸다는 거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자리 중에는 방갈로 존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가장 우측에 있는 사이트가 A 4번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A 3번, 그 다음 A 2번. A 2번이 맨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A 3번 가 가지고 앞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A3번에서 보는 경치고요. A사이트에서는 모두 이 경치를 볼수 있고 물에 바로 들어가기에는 A 2번과 A 3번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A 2번 옆으로 보이는 사이트가 B7번 사이트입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사이트요. B 사이트 7번을 보시면 이 승용차 있는 데까지가 B7번 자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사이트 크기가 어느 정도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B7번과 A2번은 계곡 가기에는 좋지만 사람 통행이 많아 가지고 그거는 감안을 좀하셔야될것 같아요. 보시는 곳은 B6번입니다. 그러면은 6번에서 보는 전경을 좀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B사이트 같은 경우는 현재 모든 사이트가 사람이 꽉차 있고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요. 다른 A나 C사이트 같은 경우는 사람이 없는 편입니다. 그만큼 B사이트가 가장 인기가 좋고 지금 보시면은 B사이트 같은 경우는 모든 텐트들이 다 찼습니다. 그리고 모두 B사이트 같은 경우는 그늘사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B 5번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보이는 사이트 B 4번 사이트고요. 사이트 크기는 다 동일하고요. 굉장히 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이는 사이트가 B 3번 사이트입니다. 터널형 텐트 설치했는데도 굉장히 많이 남죠. 지금 타프를 설치 중이신 데가 B 2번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곳이 B 1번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다른 C사이트 뭐 같은 경우는 전부 땡표시거든요 그리고 지금 B6번 사이트만 비어 있는데 B6번 사이트가 비어 있는 이유가 해가 들기 시작하면은 B6번만 땡표시 됩니다. 다른 사이트들은 다 그늘 사이트고요. 그러니까 이거 참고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캠핑장 사이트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치였습니다.